롯데백화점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백화점 유통업 중에서 가장 많은 점포수를 가지고 있고,
오랜 전통과 역사가 있을 뿐더러
45주년이나 잘 돼 왔는데 롯데백화점 변하려고 하고 있고 더 커지려고 하고 있거든요.
진짜 국내 백화점 중에서는 유일하게 진짜 롯데백화점만 해외에 진출해 있거든요.
이 트렌드에 맞게 새로운 공간으로 만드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리얼스랑 리조이스라는 사회공헌 캠페인을 운영하고 있고요. 아, 이렇게까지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팀이라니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다양한 이 사전 경험을 했던 분들이 멋진 공간을 만들어간다는 즐겁게 느꼈습니다.
근 1년 동안 진행했던 프로젝트 중에 인천점의 식품관의 푸드 에비뉴가 새롭게 리뉴얼하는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그 오프라인 환경에서 고객들이 경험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다양한 컨텐츠, 새로운 컨텐츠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다는 마음이 제일 컸던 것 같습니다. 입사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밌어요. 역동적이고 새로운 것들을 제일 먼저 빠르게 캐치해야 돼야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 시장 조사를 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이제 롤드컵이라는 큰 대회에 우승한 T1이라는 팀이 있었잖아요. 이제 그 팀을 이제 팝업을 진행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담당을 했었습니다. 아, 너무 좋았죠. 너무 좋았고 첫날에 오픈런이 이제 수백 명이 왔고 매출 이런 부분도 이 월드몰 오픈 이래 같은 자리에서 이제 가장 높은 기록을 달성했었죠.
리얼스라는 이름으로 바닷가에서 쓰레기를 주워오면 제로 웨이스트 굿즈로 교환해주거나 백화점의 대표 폐기물을 수거해서 고객들에게 감사품으로 돌려드리는 업사이클링 프로젝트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롯데백화점 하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단순히 쇼핑하는 공간이잖아요. 롯데백화점이 사회공헌 캠페인을 통해서 그 고객들과 더 많이 소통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걸 증명해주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매장에서 이벤트나 이런 것들을 더 잘 진행할 수 있게 브랜드와 소통해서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외국에서 오랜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한국에 와서 첫 회사에 취업을 했는데 그 롯데백화점이거든요. 제가 외국 마인드가 되게 익숙한 사람인데 저에게도 굉장히 일하기 좋은 회사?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좋고요. <laughs> 그리고 되게 서로 의지할 수 있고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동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취업 박람회를 많이 갔었는데 그때 제가 뵀던 현직자분들은 그냥 틀에 짜여진 답변만 하고 그러셨는데 롯데백화점 분들만 되게 웃으면서 아, 뭐든 물어봐요. 아, 그거 좋지. 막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롯데백화점에서 일을 하면 되게 자유롭고 즐겁게 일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입사를 결정했었습니다.
전년차 직원분들도 충분히 본인의 의견을 개진하고 본인이 생각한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조직 문화가 잘 갖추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도 많이 내고 했었는데 마음껏 의견을 내봐라 라고 이렇게 많이 북돋아 주셔가지고 되게 재밌는 상상도 많이 했었고 그런 것들을 잘 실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점장님이나 팀장님들도 다 적극적으로 좀 지지를 많이 해주셨어요. 자세히 뭔진 모르겠지만 너네가 좋다고 하는 거면은 야, 해봐라, 이런 분위기가 정말 잘 되어 있었어서 수월하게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롯데백화점의 장점이 다양한 직무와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이 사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상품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 그리고 트렌드에 대한 고민을 좀 내가 하는데 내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곳에 되게 큰 흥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그런 것을 백화점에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회사 오시면 정말 재밌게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변화가 두렵지 않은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롯데백화점의 힘을 빌려서 새로운 프로젝트도 해보고 새로운 시도도 해보고 싶다라는 의지가 가득한 사람이라면 들어왔을 때 너무 재밌을 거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롯데백화점이라는 기업 자체가 트렌드의 최접점에서 업계를 리딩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롯데백화점은 전공이나 경력에 있어 제한이 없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롯데백화점을 보다 더 발전시키고자 하는 분들의 도전을 적극적으로 환영합니다. 롯데백화점에서 다시 만나뵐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Falling in love for the first time, it'll always be true. Yeah, I know we're in young love.